기장군 아파트협의회는 지난 2026년 1월 14일 현재 기장군 기장읍 주민의 염원을 담아 기장군 기장읍 아파트 주민과 마을 이장과 함께 앞장을 서서 지하철 4호선 안평에서 기장 간의 기장선 유치를 부산시와 기장군에 강력히 요구한다며 현수막을 게시하였습니다. 그동안 지하철 4호선 안평에서 기장 간의 기장선은 지난 2005년부터 한신그린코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최초로 추진하여 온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 정치권에서 동참하여 부산시 차원의 노선이 마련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기장군 아파트협의회에서는 한신, 현대, 문화그림, 태영, 성신목화 아파트 입주민과 동부리 1, 2, 3, 사리 마을 주민들은 선거철이면 언제나 단골 희망고문 메뉴인 지하철 4호선 안평에서 기장 간의 기장선 유치를 이번만큼은 부산시와 기장군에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 부울경뉴스입니다.